자, 여기서 보시면은 도로관리대장의 작성과 관리가 나옵니다. 여기서 허가권자는 도로를 지정하거나 변경하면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도로관리대장에 이를 적어서 관리하여야 한다라고 의무사항으로 나와 있습니다. 의무사항으로 나와 있다. 그러니까 허가권자는 도로를 지정하고 변경하면, 여기도 변경이 중요하죠. 변경하면은 무조건 도로관리대장에 이를 적어서 관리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건축법상의 도로가 4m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4m인데 우리가 이제 좁은 골목길을 가보면 3m 도로도 좀 있죠. 이럴 경우에는 내 땅에 도로의 중심선으로부터 2m를 후퇴해서 4m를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50cm를 도로로 내줘야 되는 거죠. 이 부분이 이제 건축법상의 도로를 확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도로로 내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허가 신청을 할 때나 또는 준공 신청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이 50cm 이 부분에 대해서 도로관리대장을 작성을 하고 건축주의 사인을 받아야 됩니다. 건축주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자, 이 부분이 도로관리대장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제척을 하더라도 도로관리대장을 작성을 안 했는데, 저희가 한 3년 전부터 이렇게 제척하는 땅 같은 경우도 해당 주무관이 도로관리대장을 작성을 해라, 이렇게 해서 날인을 해서 건축허가를 신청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게 정리가 안 되면 최종적으로 준공이 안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허가권자의 의무사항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이 도로의 변경이 됐지 않습니까? 일부가. 그래서 도로관리대장에 적어서 관리를 해야 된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건축법 시행규칙 26조의 4 별지 26호인데요. 도로의 폐지와 변경을 신청하는 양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신청 구분의 도로의 폐지, 도로의 변경, 신청인, 지정번호, 대지 위치, 지정일, 지번, 또 위치와 길이와 너비와 면적, 또 폐지의 변경 사유까지 다 작성을 해서 신청인이 날인을 하고 여기에 인감도장을 찍어서 신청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건축법 시행규칙의 양식으로 정해져 있다. 자, 이해관계인의 동의서를 받는 그런 도로가 있겠죠. 그래서 양식에도 이해관계인 동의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관련 지번, 동의 면적, 동의 일자, 토지 소유자, 생년월일, 서명 이렇게 해서 건축법 시행규칙 이 양식에 따라서 여기에 지번을 적고 최종적으로 소유자를 적고 다 도장을 찍어야만 이해관계인의 동의서를 완료된다. 자, 그러니까 도장만 찍는다고 되는 게 아니겠죠. 인감증명서까지 다 첨부를 하고 이 부분을 구청에다가 제출을 해야 최종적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도로관리대장입니다. 건축법 시행규칙 26조의 4 별지 27호인데요. 도로관리대장을 허가를 신청할 때나 준공할 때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앞장에 보시면은 대지 위치, 건축주 이런 내용도 쭉 나오고요. 두 번째 장에 보시면 위치도와 현황도가 나옵니다. 여기에 도면을 첨부를 해가지고 어느 부분이 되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죠. 그리고 현황도 이게 나오죠. 어떤 현황에 따라서 이 부분을 도로로 내주고 도로관리대장을 작성하는 그 내용이 되기 때문에요. 허가권자의 기본적인 의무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